세구와 르르가 뒤바뀐 만화. 안녕, 나 세구. 아침에 일어나 보니깐 주르르가 되어 있었어. 이건 기회다. 틀도 없을. 이건 뭐야? 금령? 주르르 요 녀석 최근 좀 건방졌지? 이참에 혼쭐을 내주마. 주르르 흑역사 유튜브에 박제. X 게시글을 나의 찬양으로 바꾸기. 주르르 마크쇼츠에 4개정 <laughs> 주르르 마크쇼츠를 4계정에 올리기. 조회수 촉? 우결 논란도 만들어주마. 나 주르르는 사실 도파민 박사가 취향. 이건 좀 심한가? 그만두자. 불닭볶음면도 너 먹어주마. 내일 아침부터 영문도 모른 채 배가 아파오겠지. 왜 배워. 아침에 안 바뀔 수도 있잖아. 좋아, 이제 밖으로 나가서 놀아볼까? 뭘 하면서 노는 게 좋을까? 어? 르르땅, 버건니, 그리고 세구. 세구다! 나다! 잠깐, 내가 지금 르르니까 세구의 아내는 분명 르르땅! 나야 세구! 아니, 세구는 나고 르르땅은 르르땅이지. 갑자기 무슨 소리라는 거야? 아, 알겠다. 또 골탕 먹이려고 그러는 거지. 아무리 그래도 이번 건 좀 많이 억지스럽다. <laughs> 뭐지? 어라? 그럼 난 뭐지? 저것도 세구면 르르는 어디에? 우리는 바뀌지 않았다는 건가? 그럼 설마 내가 세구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자기 스스로 세구라고 자기 최면 해버린 거야? 이거 너무 오타쿠 같아, 내용이. <laughs> 만화 내용이 너무 오타쿠 같아. <laughs> 내가 세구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자기 스스로를 세구라고 자기 최면해버린 거야? <laughs> 오케이, 약간 라노벨스럽다. 있을 법해. 르르가 세구를 엄청 좋아한다는 건 별로 놀랍지 않은걸? 오히려 새삼스러워. 꼭. 뭐야? 그냥 이제 스스로에게 거짓말 안 하려고. 어, 나도. 그런가? 자기 최면할 정도로 세구가 좋은 건가? 그냥 좋다고 할 것이지. 진짜 솔직하지 않다니깐? 내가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도록 내가 내 르르가 마음껏 세구를 마음껏 사랑해줘야겠다? 이거 뭔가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는데? 아침에 일어나 보니 세구가 되어 있었다. 없어. <laughs> 르르땅! 내 몸에는 세구가 들어가 있어서 장난삼아 놀려줬다. 당황하는 게 재밌었다. 적당히 골탕 먹이고 진실을 말하려고 했는데 뭔가 상황이 쌍쌍 먹자. 큰 부위를 줄게. 널 생각하는 마음의 크기야. 영화 보자. 공포 영화라 많이 무섭지? 르르땅이 손잡아줄게. 따뜻한 커피 마시자. 르르땅이 호호 불어줄게. 잘못된 느낌이다. 가만 보니 세구는 참 귀엽네. 너무 사랑 새삼스럽나? 까르륵. 오늘 뭔가 기분이 좋아 보이네? 세구야? <laughs> 난 르르란다. 왜? 사실은 말이야, 내가 세구처럼 보여도 안쪽은 주르르거든? 너랑 똑같아. 응? 나랑 똑같아? 잠깐, 그렇다면 설마 세구도 나처럼 스스로 자기 체면을? 개소리야! 있을 법해. 세구가 르르를 좋아한다는 건 별로 놀랍지 않은걸? 오히려 새삼스러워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, 대사가? 오히려 새삼스러워. 약간 일상생활에서는 많이 안 쓰는 대사인데. <laughs> 오히려 문득 새삼스러워. 오히려 새삼스러워. 스스로의 거짓말은 좋지 않다고 세구땅. 다음날 아침 원래대로 돌아왔다. 한동안 놀림감이 되었다. 오, 돌아왔다. 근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픈 거지? 꾸르르르르르르르. 세구와 르르가 귀여웠다는 만화. 불닭의 효과가 끼야.